자, 무권 대리행위에 대한 본인의 추인, 계약 시에 소급하여 효력이 생기죠. 즉 무권 대리행위에 대한 본인의 추인은 다른 의사표시가 없는 한 소급효를 가집니다. 자, 표현대리. 표현대리는 무권대리지만 본인에게 유효가 되죠. 자, 이때 표현대리가 성립하는 경우에는 본인은 전적인 책임을 져야 하고 본인 책임을 경감할 수는 없습니다. 또 표현대리는 무권대리 일종이죠. 따라서 어, 상대방이 소송에서 유권대리만을 주장하고 있을 때, 자, 법원은 뭐라 그래요? 유권대리에 관한 주장에는 표현대리 주장이 포함되어 있다고 볼 수는 없으므로 상대방이 표현대리에 관한 주장을 따로 하지 않는 한 법원은 표현대리 성립 여부를 직권으로 판단할 수 없다. 이렇게 되겠죠. 자, 대리행위가 강행법규를 위반해서 무효라면 절대적이고 확정적 무효죠. 따라서 설령 표현대리가 성립한다 하더라도 표현대리 법리를 적용할 수가 없습니다. 강행규정 위반 행위에 표현대리를 적용해버리면 본인에게 유효가 돼버리잖아요. 그럼 강행규정은 있으나 만한 규정이 돼버린단 말이죠. 따라서 강행규정 위반 무효라면 표현대리가 적용될 여지가 없습니다. 자, 표현대리 중에서 대리권 수여 표시한 표현대리가 있죠. 대표적인 게 뭐예요? 사회통념상 대리권을 추단할 수 있는 직함이나 명칭 등의 사용을 승낙 또는 묵인하는 경우, 이거를 어렵게 사실상의 용태라고도 하죠. 표현을 기억해 두세요. 사회통념상 대리권을 추단할 수 있는 직함이나 명칭 등의 사용을 본인이 승낙 또는 묵인한 경우를 사실상의 용태라고도 합니다. 그 사실상의 용태에 의해서 대리권 수여 또는 수여 표시가 추단될 수 있습니다. 자, 표현대리에 보면요, 백이십오 조, 백이십육 조, 백이십구 조 조문을 보면요, 제삼자가 나와요. 이때의 제삼자는 누구만을 말한다? 대리인과 거래행위를 한 직접 상대방만을 말합니다. 그래서 권한 넘은 표현대리에 관한 백이십육 조의 제삼자는 표현대리인의 직접 상대방만을 말합니다. 따라서 직접 상대방의 전득자는 선의 무과실이라 하더라도 표현대리를 주장할 수가 없습니다. 표현대리가 성립하려면 상대방은 선의 무과실이어야 되죠. 이거를 백이십육 조에서는 상대방에게 정당한 이유가 있을 것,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때 정당한 이유, 즉 상대방 선의 무과실은 행위 당시 객관적 사정을 가지고 판단합니다. 행위 이후 사정 고려하지 않고요. 표현대리인의 주관적 사정 고려하지 않습니다.
어, 복대리인의 권한도 백이십육 조 권한 넘은 표현대리 기본 대리권이 될 수 있죠. 그래서 판례 중에 이런 게 있죠. 대리인이 대리권이 소멸한 후 선임한 복대리인의 행위에 대해서도 권한 소멸 후의 표현대리나 권한 넘은 표현대리가 성립할 수 있습니다. 복대리인의 권한도 백이십육 조 권한 넘은 표현대리의 기본 대리권이 될 수 있다. 대리인이 대리권이 소멸한 후에 선임한 복대리인의 대리행위가 소멸한 대리권의 범위 내라면 백이십구 조 권한 소멸 후의 표현대리가 성립할 수 있는 거고요. 소멸한 대리권의 범위를 넘어버리면 권한 넘은 표현대리가 성립할 수도 있게 됩니다. 법률행위의 일부분이 무효면 원칙적으로 전부 무효죠. 다만 당사자가 무효 부분이 없었다 하더라도 나머지 부분만이라도 법률행위를 하였을 것. 이건 뭐라 그래요? 가상적 의사, 가정적 의사라 하죠. 이렇게 가상적 의사, 가정적 의사가 있을 때는 일부만 무효되고 나머지는 무효가 안 되죠. 따라서 법률행위 일부분이 무효일 때 그 나머지 부분의 유효성을 판단함에 있어서 나머지 부분을 유효하려는 당사자 가상적 의사를, 가정적 의사를 고려해야 한다. 이렇게 되겠죠. 이거 고려할 필요 없다. 그럼 틀린 지문이 되는 겁니다.